믿음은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 하나님의 인격을 받는 겁니다. 단순히 아, 하나님 살아계신 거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자녀 삼으신 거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축복하시는 거 믿습니다. 아, 나는 믿습니다. 하고 그 믿음이 그냥 그렇게 지적으로 동의하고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는요, 하나님의 믿음이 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오고요, 하나님의 인격이 와요. 그래서 야, 이게 내가 진짜 하나님 자녀구나. 하나님 정말 내 삶에 살아계시고 나를 도우시구나. 이게 생생하게 체험이 되고 경험이 되는 것이 바로 이게 믿음입니다. 우리가 이제 은혜 받았다. 하나님 저에게 은혜 내려주세요. 은혜 내려주세요. 아, 내가 은혜 받았다라고 표현하는 게 바로 그런 것이 오는 것입니다. 내가 이미 알고 있던 진리가 생생하게 내게 오는 거예요. 야, 이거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다. 이전에 그냥 이게 둥그럼 잡듯이 아, 예, 전 다 믿습니다. 예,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거 믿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은혜 받는 순간 야, 정말 나를 도우시고 이렇게 세밀하게 나를 도와주시고 나의 삶을 붙잡아 주시는구나. 그 모든 게 다 생생하게 신앙이 살아나게 되고요. 이 하나님의 인격이 내 안으로 막 들어오는 거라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생각이 느껴지고 예, 내 안에 변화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요. 믿음이라는 거, 은혜 받았다라는 거, 여러분 우리 마음이 바뀌고 삶이 바뀌고 내 안에 성질이 바뀌어요. 바뀝니다. 저는 오늘 이 은혜 받는 거에 대해서 아, 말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를 받으면은요, 기본적으로는요, 평안이 옵니다. 아주 평안, 염려와 두려움과 불안이 있다가도 이것저것 막 뭘 해야 되나, 이걸 해야 되나, 저걸 해야 되나, 삶이 부산하고 생각이 복잡하게 가다가도요, 은혜 받으면 이 마음 생각이 단순하고 명료해지고 평안이 찾아오고 내가 어떻게 행해야 될지 딱딱딱딱 찾아갈 수 있게 됩니다. 어느 정도 평안이 오고 위로가 오는 것도 귀합니다. 하지만요, 더 적극적으로 평안이 오는 것에 넘쳐서 거기에 넘어서서 하나님의 생각과 지혜와 또 능동적인 어떤 행위와 활동이 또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 받고 나면 열정이 불러일으켜지고 주를 위해 살고 주를 따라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 방금 마음 받은 대로 또 살아갈 수 있는 열정도 생기게 되고 막 움직이며 행하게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 은혜는요, 그냥 안심만 주는 게 아닙니다. 아주 나를 적극적으로 내 안에 성질을 바꿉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권하기로는요, 아이 뭐 은혜 필요할 때 하나님 은혜 받고 잠깐 이제 안심하고 또 삶을 살아가고, 아 은혜 또 받고 잠깐 안심하고 마음 평안 얻어서 또 살아가고, 근데 근본적으로 내 안에 성질이 막 바뀌느냐, 아 그렇지는 않고 그냥 적당히 은혜 받으면서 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합니다.
우리가 바뀌어야죠. 저 여러분들을 보고 행동을 해라, 어떤 액팅을, 어떤 수고, 열심을 내라 이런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은혜를 더 받자 이겁니다. 은혜도요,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더 많이 더 깊이 은혜 받으면 내 안이 바뀌고 내 삶이 바뀌고 내 행위가 언행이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그 우리 더 큰 은혜를 늘 사모하고 더 큰 은혜를 받으면서 나아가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요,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거 믿었어요. 하나님 나 도와주시는 것도 믿었습니다. 근데 그가 그냥 단순히 믿었느냐? 아니, 그렇지 않았어요. 정말 살아계신 거 늘 나를 함께 하시는 거 도우시는 거 그거 확실하게 믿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이런 죄를 범할 수 있겠느냐 라고 하면서 막 도망갑니다. 유혹이 될 만도 하고 마음이 흔들릴 만도 하고 한데 아니요, 그는 생생하게 하나님 믿었습니다. 그 행위가 따라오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믿음에는요 행위가 따라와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된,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예, 야고보가 이 편지를 왜 썼겠습니까? 아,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하면서 그냥 자기 성질대로 사는 거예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아, 저도 믿습니다. 저 예수님 믿습니다. 함께 하시는 거 믿습니다. 도우시는 거 믿습니다. 아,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는다라고 말은 다 너무 유창하게 잘하는 거예요. 근데 행위가, 삶이 하나도 안 바뀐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행위가 동반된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믿음 죽었다고 말하는 건 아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게 더 사모하자 이겁니다. 은혜 받고 더 은혜 받아서 내 마음이 와, 이렇게 살고 싶다. 야, 이런 헛된 거 끊어버리고 싶다. 이런 쓸모없는 것들에 내 마음 두기를 싫다. 이런 마음이 올라오고 내면의 변화와 삶의 변화가 올라올 정도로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십시오. 저에게 은혜 많이 내려주세요라고 우리 구하고요. 막 받자 이거예요. 실질적인 살아있는 역사하는 믿음을 우리가 갖자 이것입니다. 지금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요, 너는 복의 근원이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것도요, 나는 복의 근원이야, 나는 복의 근원이야. 이거 기독교 안에서 유명한 말이잖아요. 어느 정도 지적으로는 다 동의합니다. 근데 정말 복의 근원처럼 사느냐? 아, 그런 사람은 몇 없습니다. 화나면 화내고, 내 거 더 얻으려고 다투고 싸우고 경쟁하고 치열하게 사람들 짓누르고, 복의 근원이 그런 삶을 살까요? 양보하고 다른 사람 복되게 해주고 많은 사람 축복을 빌어주고 다른 사람 일으켜주고, 이미 내가 복의 근원인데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시는데 내 일생을 복되게 만들어 가시는데 마음에 정말 주님의 그 마음 부딪힌 사람은요, 남 잘 되게 해주고 남 축복해줍니다. 남이랑 경쟁하고 이기적으로 살고, 아이 뭐 작은 일에 삐지고 화내고 짜증내고, 작은 일에 막 조마조마하고 별일 아닌 거 조금 손해보는 일에 막 이가 부, 부글, 마음이 부글부글 끓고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자 하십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다. 너 그렇게 아주 약하게 초라하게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내가 복인 줄도 모르고 내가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하시는 사람인 줄도 모르고 그냥 이 땅에 요거 요거 하나 잘 되나 안 되나 이런 거에 막 전전긍긍하고 괴롭게 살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살고, 아니 그렇게 살지 않기를 원한다. 너는 너는 복이야. 내가 너를 늘 축복하고 내가 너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을 복되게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이 복의 근원이라서 뭐 이것저것 잘 되는 길을, 성공하는 길을, 막 무슨 복된 길을 찾을 필요도 없고 하나님과 동행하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어디나 복된 길을 걸어갈 텐데, 예, 우리 하나님 안에서 복의 근원이다라는 거, 그거 기도하면서 마음 받고 그분의 인격 받으면 예, 그러면 끝입니다. 이 땅에서 막 복잡하게 이런저런 생각과 사고와 여러 구상 구도를 짜고, 아니요, 그게 아닙니다. 아유, 언제 하나님 나 축복해 주십니까? 언제 나를 길을 열어주실 겁니까? 아니요. 내가 복의 근원이다 라는 은혜 받는 거가 항상 먼저고, 아, 내가 더 은혜 받아야지 라고만 생각하시면 넉넉하고 충분합니다. 그럼 모든 게 다 따라옵니다. 복의 근원된 성품과 정말 왕다운 생각과 마음가짐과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받쳐주면 나머지는 그 사람에게 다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막 많이 주시더라고요. 상수야, 물질 주고 무슨 성공 주고 축복 주고 그건 나에겐 너무 쉽다. 무슨 대단한 부를, 명예를, 권세를, 명, 대단한 그 능력을 주고 이런 거는 나에게 그건 너무 쉬운 일이고 때가 되면 내가 그거 다 준다. 근데 내 안에서 준비되는 거 그건 어렵다. 많은 사람들이 준비되고자 하지는 않는다. 내가 정말 복의 근원이라는 거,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통하면서 주님의 인격을 받고 주님의 마음을 받고 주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내 안이 준비가 되고 세워지는 거, 거기엔 별로 사람들 관심이 없다. 내 앞에서 준비되고자 기도하고 나와 동행하는 자는 아주 소수다. 물질을 받으려고 축복을 받으려고 행복한 가정 꾸리고 자녀 잘 낳고 아주 부유하고 잘 살려고 하는 자는 수두룩 빽빽하게 많지만 정말 그 중에 준비된 자가 적다. 근데 난 준비된 자를 세우기 원한다.
나와 교제하고 나와 대화하며 그 안을 준비시키는 게 나의 마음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여기 사무엘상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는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예? 사람들은 외모를 본다. 저 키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훤칠하고 잘생겼는지, 이 지능이 얼마나 좋은지, 예? 전략이 얼마나 좋은지, 왕으로서 군사를 얼마나 어떻게 잘 다스리는지, 왕으로서 행할 수 있는 재능과 능력을 갖췄는지, 이런 것들을 막 다 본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근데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그 사람 마음의 중심 본다. 내 앞에 얼마나 서 있는지, 내 지혜와 내 마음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나와 얼마나 교제하며 하나님 안에 있는 보화와 선물들을 얼마나 마음에 품고 바르게 걸어가고 있는지, 그거 하나를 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 사람을 세우고 그 사람을 축복하고 그 사람을 위대하게 만든다. 다윗은 사울보다 전쟁을 잘할 수 있는 재능과 능력을 갖췄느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다윗이 무슨 전쟁의 지략을 갖췄느냐? 왕답게 뭔가 세팅이 되어 있느냐? 아니요, 다윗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예배하고 아버지께 가서 기도하고 양치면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라 난 참 좋습니다. 늘 그런 말 하던 한 양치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 그를 유심하게 본다라는 거예요. 색깔나게 아주 대단한 사람들 여기 세상에 너무 많은데 그 사람 하나도 안 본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보면 야, 저 사람 큰 검을 잘 들겠구나, 말을 잘 타는구나, 전쟁에 나가 승리하겠구나, 이스라엘 민족을 잘 이끌겠구나, 다 대단한 거 사람들 보지만 아니, 나는 그거 안 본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 그러면서 이 잠언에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십니다. 나는 너희들의 마음을 연단한다. 그 마음이 내 마음으로 채워져 있고 내 생각으로 채워져 있고 그 성품이, 그 인격이, 그 삶이 나와 함께 교통하고 함께 동행하는 자로 세워져 있는지 그걸 봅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 하나님 안에 연단되고 준비되면 예, 이 땅에서의 모든 복된 것들은 하나님이 넉넉히 주십니다. 물질이 부어지는 건 순식간에 뭐 수십억이든 수백억이든 그냥 그건 쉽게 그 다 채워집니다. 눈 깜빡할 새 그거 막 하나님이 휘몰아치기 시작하면 그거 다 줍니다. 인격적으로 준비되는 건 시간이 필요하고 나와 함께 동행하고 나와 함께 친분을 쌓고 관계를 맺어가는 건 시간이 필요하고 영적으로 그 코스가 필요하다.
거기에 더 집중했으면 좋겠다. 새은혜교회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을요 막 준비시켜 가십니다. 축복해 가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위대한 하나님의 군사들로 세워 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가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계속 알려주고자 하세요. 복의 근원이라는 말, 이거 사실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영적으로는 엄청 큰 말이고요, 엄청 방대한 말입니다. 복의 근원? 아, 저 알아요. 늘 다 복되다라는 거잖아요. 예, 안다고 말할 수, 그렇게 안다고 쉽게 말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다 보면, 야, 복의 근원이라는 말이 이렇게 귀한 말이구나. 내가 정말 행동하는 것, 생각하는 것 자체가 다 송두리째 다 바뀌는 거구나. 이렇게 큰 거구나 라고 여러분 우리가 점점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기 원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은요, 우리 머릿속에 다 담을 수 없을 정도로 큰 말입니다. 하나님 근데 그거 알려주기 원해요. 그리고 우리 더 하나님께 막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이라도 예수님 생각하는 이 생각을 해보세요. 조금이라도 기도를 해보세요. 방언으로 삼십 분이라도 기도를 해보세요. 안 되면, 시간이 안 되면 정말 오 분이라도 시간을 떼어서 방언하면서 하나님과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예, 나도 모르게 그 안에 공급이 있어요. 내 영의 공급이 막 옵니다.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우리가 복의 근원이라는 거, 하나님 자녀라는 거 더 깊이 더 많이 계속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 야, 이거 교제하는 게 이렇게 기쁘구나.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거, 이거 너무 기쁜 거구나. 삶이 송두리째 다 바뀌는 거구나. 이게 찬송가 가사 그대로구나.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라는 거예요. 너무 기뻐서 막 숲에서 짹짹짹짹 노래를 하는 새처럼, 야, 그 가사가 이런 의미였구나. 내가 그걸 몰랐구나. 주님과 동행한다는 거 이거 너무 행복한 거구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밤낮 기뻐하는 것, 그거, 예, 그 맛을 보게 됩니다. 이야, 이렇게 좋구나. 하나님 생생하게 살아계신 거. 야, 나 걱정할 거 없고 나 복의 근원이구나. 무슨 배신을 당해도, 무슨 이용을 당해도, 누군가에게 뒤통수를 맞아도, 별의별 안 좋은 흉흉한 소식을 들어도 아니, 야, 나 걱정할 거 없다. 하나님이 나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나 도와주시고 복의 근원 되게 하시니 내 손으로 닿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 해서 우리가 더 이상 이 세상 수많은 일에 끌려다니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럼 복의 근원이다 해서 나는 복의 근원이니까 다 괜찮아, 다 잘 돼 이러고 그냥 가만히 있느냐? 아니요. 복의 근원이라는 걸 체험하고 경험하면 하나님의 지혜와 인격도 다 떨어져 내려옵니다. 위로부터. 위로부터 선물들이 내려오고 지혜가 막 와요. 예를 들어 어떤 안 좋은 문제가 터졌는데, 아, 나는 복의 근원이야, 다 괜찮아. 안 좋은 일 다 좋은 일로 다 바뀔 거야. 괜찮아, 괜찮아. 가만히 있을래. 이렇게 되느냐? 아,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뛰어난 지혜가 와서, 아, 이 안 좋은 문제를 어떻게 내가 행동하고 대처하면 되겠다라는 지혜가 쏙쏙들이 다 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이렇게 대처하면 되겠다. 복의 근원은 그렇게 능력과 지혜가 뒤따라요. 삶의 변화와 역동성이 뒤따릅니다. 그냥 난 복의 근원이야, 난 다 잘 돼 하고 끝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저에게 늘 알려주시고 더 늘 은혜를 주세요. 제가 그냥 머물러 있지 않게 해주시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주님의 지혜를 주세요라고, 주님의 마음을 주세요라고 여러분 꼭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무슨 미래를 위해 준비한다고 벌써부터 막 신경을 예민하게 돋구고 생각을 막 복잡하게 하면서 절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주님 지혜를 주세요, 마음을 주세요 하면, 아, 어떤 걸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자원하는 마음이 이 안에 솟구쳐 오르고 열정과 움직이는 생산성이 삶에서 막 올라옵니다. 그런 변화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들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에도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도 이 잠언에 보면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한다 라고 말하는데, 이 바울도 디모데 본인에게 말합니다. 너 네 자신을 연단해야 된다. 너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준비되길 원해. 하나님과 더 동행하며 교제하고 교통하면서 그분의 마음으로 살고 그분의 인격을 받아 살고 이것들을 너 계속 연단해 라고 말합니다. 연단이 이게 원어상으로는요, 연습하다, 부단히 계속 연습하고 부단히 계속 실행에 옮기다 이런 말입니다. 연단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아버지의 마음으로 살려고 이런저런 세상 쓸데없는 정보와 소식에 휩쓸리면서 막 정신없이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시선으로 다 모든 것을 새롭게 보면서 살, 살려고 늘 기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께 말하고 하나님께 하나하나 다 소곤소곤소곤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게 사는 것을 계속 실천하는 게 바로 이 자신을 연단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계속 여러분 연습하시고 실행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말씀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입니다. 때가 오래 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충분히 많이 받았는데, 아예 사도들에게 가르침을 잘 받았는데도 이들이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될 처지라는 거예요. 누군가를 가르쳐주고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진리와 이 땅에서의 복된 삶에 대해서 잘 말해줄 수 있는 스승이 됐어야 되는데 아직도 아직도 듣는 게 둔하고 이해하는 게 둔하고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 절에 보면은요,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첫 번째로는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인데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내가 의롭다라는 걸 몰랐느냐? 아니요, 다 알았습니다. 근데 의롭다함을 받은 자처럼 전혀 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경험하지 못한 자니라고 나오죠. 체험하고 부딪히고 이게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하고 계속 은혜 받으며 내 안으로, 내 인격으로, 내 삶으로 만들어내는 시간이 필요해요. 이 히브리 교회 이 성도들은 알기는 알았죠. 말씀에 대해서 내가 의롭다는 거, 내가 하나님 자녀라는 거 다 알았습니다. 모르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사도들에게 배웠고 사도들에게 제일 정통의 제일 귀한 가르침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경험하지 못하다, 이게 원어상으로도 이게 익숙치 않고 여기에 대해서 미숙하다라는 말이에요. 체험이 적다라는 말이에요. 내가 복의 근원이라는 거, 이게, 이게 체험이 적다라는 거예요. 머리로는 다 압니다. 나 복의 근원이야. 나 의로워. 나 하나님 자녀야. 근데 그렇게 전혀 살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보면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예, 감각을 사용해서 연단을 받았다. 그래서 선악을 분별할 줄 안다라는 거예요. 주님 말씀을 많이 체험하고 하나님의 인격을 많이 받아서 이제는 영적으로 판단하는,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감각이 다 열려 있습니다. 이 땅에서 막 안 좋은 일이 생겼다고 막 불안해하는 게 아니라, 아니 이건 영적으로 보면 이렇겠구나 해서 이게 좋고 나쁜 거를 잘 바로바로 분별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막 힘들면 울고 기쁘면 막 희닥거리고 이렇게 살지 않습니다. 영적 지각을 다 사용해서 연단을 받은 자들이다 라는 겁니다. 핍박받을 때 기뻐할 줄 알고, 안 좋은 소식이 들렸을 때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올바르게 어떻게 행동해야 하고 대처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행동한다. 좋은 소식이 들렸을 때 마냥 웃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가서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 의지하고, 그게 바로입니다. 사람이 좋은 일이 왔다고 막 기뻐하고 그때부터 기도 안 하는 믿는 자가 많다고 합니다. 교회 이렇게 목회해 보신 목사님들 얘기 들어보면 많은 축복받고 그때부터 기도 안 한다는 거예요. 왜냐, 축복받았으니까. 아, 자녀가 막 시집장가 다 잘 가고 이제는 한시름 다 놓였으니까 그때부터 예배 안 나오고 기도 안 하고 그 적당히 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안 좋은 일이 막 많이 당한대요. 여기저기 사기당하고 속고 어려운 일이 왔는데 옛날 기도할 때만 해도 아니 이렇게 대처하지 않았을 텐데 가장 미련하고 가장 안 좋은 선택으로 대처하면서 이상한 선택만 자꾸 하면서 걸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좋은 일이 오는, 오면 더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은요, 좋은 일에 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걷기를 원해요. 아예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육신이 많이 올라오고 인간적인 생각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더 기도합니다. 이러는 거예요. 믿는 자는 어려운 일이 오면 예, 아, 이거 하나님 갚아주시겠구나 해서 오히려 더 평안하고 더 기대합니다. 더 복을 받은 사람처럼 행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어, 장성한 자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장성한 자리에 가도록 예, 우리를 계속 훈련해 가고 계십니다.